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오공 작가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어, 알레르기 비염이랑 감기에 대한 차이를 알아보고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앞에서 감기랑 다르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치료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릅니다. 보통 감염성 질환은 그 균에 맞는 항생제를 쓰거나 항바이러스제를 써야 됩니다. 근데 알레르기 질환은 자주 생기고 오래 갑니다. 물론 원인균처럼 원인 항원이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찬바람, 안 좋은 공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이 계절만 지나가면 좋아지고, 아니면 원래 기관지가 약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약을 세게 주세요, 아니면 원래 잘 안 낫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은 알레르기 질환은 의심을 해서 알레르기 검사를 하고, 아니면 코를 본다든지 어, 천식인 경우에는 폐기능 검사를 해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레르기 질환인지 아닌지를 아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왜 이런 검사를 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에게 제대로 알려주려고 어, 노력을 하지만 가끔 환자분들이 저에게 어, 너무 이거는 알레르기만 생각하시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어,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이런 분들 계십니다. 환자분은 그냥 목이 좀 아프면 편도, 코가 안 좋으면 축농증, 그리고 또 가래가 끼면 역류질환, 답을 정해서 오십니다. 그런데 안 낫는데, 안 낫는다면 진단이 잘못되었다는 걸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대부분 그냥 자기가 좀 생활 습관이 안 좋아서 안 낫는갑다, 아니면 이 병은 안 낫는 질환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치료를 하면 일주일 정도만 되면 많이 호전이 됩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유전적인 성향이 있고 환경, 스트레스, 그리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다가 알레르기 항원이 우리가 감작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 그 항원만 만나면 증상이 생깁니다. 증상이 꼭 감기랑 똑같죠. 콧물 나고 몸살 나고 열은 안 나는데 열감 나고, 그리고 뭔가 모르게 몸이 좀 안 좋고, 그리고 감기처럼 콧물 나고 기침 나고. 다만 이게 동반 증상이 있을 수도 있고, 눈이 간지럽다든지 피부가 안 좋다든지, 그리고 증상이 오래 간다든지, 아니면 증상이 자주 생긴다든지, 아니면 특정 환경만 가면 생긴다든지. 사실 이럴 때 빨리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어린이들 중이염이 자주 생긴다든지, 뭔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이상하게 이상한 것을 호소한다고 생각합니다. 알레르기가 이렇게 증상이 비특이적입니다. 그리고 전신 반응이고요. 그리고 악화인자, 찬바람, 안전공기, 온도 변화 이런 데도 영향을 다 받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치료의 첫 번째는 자기의 증상을 잘 파악하고 감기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알레르기를 전문으로 보는 이비인후과 또는 호흡기 질환이라면 호흡기내과, 정확하게 그 선생님을 만나야 알레르기를 보는 선생님들이 그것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감기로 생각하면 항상 항생제, 또 동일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어느 정도의 패러다임의 어, 시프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완전 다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면역이 과민해서 어, 세균 바이러스 대신에 어, 쓸데없이 싸울 필요가 없는 집먼지, 동물 털이나 비듬, 곰팡이, 꽃가루 이런 데 싸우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알레르기 검사를 해서 알레르기 검사가 뭐가 나오는지 따라해서 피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 피할 수가 없다면 약물 치료를 먹는 약을 먹는 것도 좋지만, 일시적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흡입제, 앞에서 말했듯이 흡입제, 스프레이, 눈에 넣는 약, 연고를 바르게 됩니다. 그래도 안 되면 결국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 원인 물질을 면역을 시키는 면역치료를 합니다. 항상 알레르기 비염하면 수술적인 치료를 생각하는데, 수술적인 치료는 구조적인 이상이 있거나 뭔가 물혹같이 폴립이 있거나 이럴 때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을 한다고 알레르기 질환이 절대 안 좋아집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전신 반응인데 코 수술을 한다고 알레르기 질환이 좋아질까요? 그래서 이러한 알레르기 질환에 대해서 저는 많은 홍보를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알레르기 질환에서 잘못 알고 있고요. 그래서 코에 넣는 적외선 치료 또는 한약, 아니면 먹는 약, 아니면 음식, 이런 것으로 좋아지게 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공기, 공기청정기, 청정기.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레르기 질환인지 알고 항원 검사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질환은 제대로 알고 제대로 진단받고 제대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든 정보를 잘 알아야 올바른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로나 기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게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고, 오공 작가는 더 좋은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설정하시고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